반갑습니다. 오늘은 나만의 명함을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 미리 캔버스에서 바로 편집해 보겠습니다. 첫 페이지에서 천팔십 픽셀 곱하기 천팔십 픽셀 화살표 부분 클릭해 보겠습니다. 프레젠테이션, 인포그래픽, 유튜브, 뭐 인스타 등 다양한 종류가 보이는데요. 하단으로 내려와 보시면 명함이 보입니다. 명함을 클릭해 보겠습니다. 세로형, 가로형 두 가지가 보이는데요. 먼저 세로형을 제작해 보겠습니다. 세로형을 클릭하였더니 카페, 음료, 베이커리, 요식업, 교육 서비스업, 도소매 등 다양하게 나오고요. 저는 교육 서비스업 더보기를 클릭해 보겠습니다. 교육 서비스에 대한 다양한 디자인이 보여지고 있고요. 교육 서비스업 템플릿 중에서 저는 뷰티 케어 멀티샵을 선택해 보겠습니다. 이 템플릿으로 덮어쓰기를 클릭하면 우측으로 디자인이 이동하게 되는데요. 일 페이지, 이 페이지를 제작할 수가 있습니다. 일 페이지에서 이미지 수정할 거고요. 텍스트 수정해 보겠습니다. 먼저 업로드에서 내 이미지를 가져오겠습니다. 내 이미지 클릭하여 우측으로 드래그하면 자동으로 기존 이미지가 내 이미지로 바뀌게 되고요. 원하는 위치에 이미지를 배치하면 됩니다. 텍스트 변경해 보겠습니다. 에스엔에스 마케팅 전문으로 변경해 보았고요. 우측으로 늘려서 사이즈 조절하고 원하는 위치에 배치해 보았습니다. 뷰티 부분도 변경해 보겠습니다. 김미옥 우측으로 늘려서 원하는 위치에 배치할 거고요. 연락처 부분도 변경해 보겠습니다. 우측으로 늘려서 원하는 위치에 배치할 거고요. 맞춤형 스킨케어 텍스트도 변경해 보겠습니다. 일 대일 개인 지도, 유튜브, 블로그 사이즈 조절할 거고요. 원하는 위치에 배정, 인스타. 하단의 주소 부분도 변경해 보겠습니다. 텍스트 지정하여 강남점을 경북점, 강남구 부분도 구미시 형곡동 삼 층 변경해 보았습니다. 이미지와 박스 위치를 내가 원하는 위치로 변경해 보겠습니다. 일 페이지가 완성되었습니다. 이 페이지 변경해 보겠습니다. 당신의 맑은 피부를 사랑합니다 부분을 지정하여 에스엔에스를 활용한 홍보 마케팅 전략으로 변경해 보았고요. 원하는 위치로 이동하였습니다. 최지영 부분을 김미옥으로 수정할 거고요. 피부관리 부분도 에스엔에스 마케팅 코디네이터를 강사로 변경해 보았습니다. 연락처 변경해 보겠습니다. 클릭하고 공일공 칠이구육 오사공공 변경하였더니 공이 줄바뀜이 되어서 옆으로 늘릴 수도 없어요. 이런 경우에는 클릭하고 좌측에 그룹 해제를 클릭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그룹이 해제되어서 옆으로 늘릴 수 있고요. 원하는 위치로 배치를 할 수가 있습니다. 공이 부분도 변경해 보겠습니다. 숫자 하나가 줄바뀜이 되어서 내려왔거든요. 이런 경우에 클릭하고 좌측에 그룹 해제 클릭하면 그룹이 해제되어서 사이즈를 옆으로 늘릴 수가 있습니다. 원하는 위치로 배치할 거고요. 메일 주소 변경해 보겠습니다. 오픈 시간 아홉 시에서 close 일곱 시 그대로 놔둘 거고요. 홈페이지 주소 부분도 변경해 보겠습니다. 김미옥티비로 변경해 보았습니다. 신규 가입 시 최대 이십 퍼센트 할인도 변경해 보겠습니다. 돈 버는 에스엔에스 마케팅 비법 전수 바꿔보았고요. 이 페이지 완성해 보았습니다. 내 명함이 완성되었으면 화살표 클릭하여 내 컴퓨터에 저장하고 활용하시면 됩니다. 오늘은 미리캔버스에서 세로형 명함을 제작해 보았습니다.